안녕하세요. 조이쌤입니다. 그동안 영상을 못 올렸죠? 기다리시는 분은 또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제가 환절기가 되면 좀 컨디션이 나빠져요. 그런데 올해는 유난히도 찬바람이 부니까 컨디션이 저조하더라고요. 게으름을 부려서 죄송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마음챙김 수련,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마음챙김 수련 중에 아침에 할 수 있는 마음챙김 수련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 마음챙김의 주제로는 안셀름 그린 신부님의 하루를 살아도 행복하게 라는 책에서 짧은 글귀를 뽑아봤어요. 여러분 고요하게 귀 기울여서 들어보세요. 자명종이 울리면 즉시 일어나는 것이 좋다. 자리에서 일어나면 일하러 나가는 시간까지 가능한 한 충분한 여유를 가져라. 서두르지 말고 세수를 해보라. 시원하게 얼굴에 부딪혀오는 차가운 물줄기를 즐겨보는 것이다. 그리고 천천히 옷을 입어라. 오늘 하루 당신을 치장해줄 옷에 대해 기쁜 마음이 들 것이다. 아침을 먹는 시간도 빼놓을 수 없는 즐거움이다. 세수를 하고 천천히 옷을 입고 식사를 하는 느긋한 아침은 하루가 당신에게 선물하는 자유로운 시간이자 한껏 숨 쉴 수 있는 활력소이다. 오늘 아침에 여러분은 어떻게 일어나셨어요? 자명종이 울리자 즉시 일어나셨나요? 아니면 저처럼 따뜻한 이불 속에서 뒤척이다가 마지못해 일어나셨나요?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생각하면서 머리가 복잡해지진 않으셨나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따뜻한 이불 속에서 나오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세수할 때 얼굴에 부딪히는 미끈하면서도 시원한 감각을 충분히 알아차리셨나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을 하고 마지막에 차가운 물로 헹구면서 차가운 감각이 얼굴 전체에 퍼지는 것에 주의를 기울여 보셨나요? 피부 표면에서 일어나는 시원함, 약간의 긴장감, 정신이 맑게 깨어나는 느낌 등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옷을 입는 시간도 마음챙김을 연습하기 좋은 시간입니다. 옷은 우리의 맨몸을 감싸주면서 체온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죠. 맨몸에 부드러운 천이 닿는 느낌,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 걸칠 때 어떤 느낌과 인상이 지나가는지 알아차려 보세요. 내 몸을 감싸는 옷은 나를 숨기는 동시에 드러냅니다.
멋진 옷을 입으면 고양된 느낌을 느낄 수 있어요. 그 고양감이 어떤 감각을 불러일으키는지도 생생하게 알아차려 보세요. 치장한 내 모습을 거울에 비춰보면서 어떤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지도 알아차립니다. 아침에 10분의 여유를 내기는 쉽지 않죠? 아침에 10분은 한낮에 한 1시간 정도 해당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10분 정도 일찍 일어나셔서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루틴에 마음챙김을 적용시켜 보세요. 그러면 그 루틴에 생기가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하루의 첫 출발을 이렇게 여유 있게 보내신다면 그 여유로움이 온종일 지속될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 예정이세요? 아침 시간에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한 8분 정도 마음챙김 수련을 하면서 하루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보통 자주 쓰는 명상 자세로 앉아보세요. 이 자세가 불편하신 분은 어떤 자세든지 자신이 편안한 자세를 골라서 앉아보세요. 벽에 기대어도 좋고요. 양손을 부드럽게 무릎 위에 올려놓고 손바닥을 바닥으로 해도 좋고 천장을 봐도 좋습니다. 올려놓고 척추를 바로 세우세요. 턱을 약간 당기시고 부드럽게 눈을 감으세요. 자연스럽게 6번 호흡합니다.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머릿속에 떠올려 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이 있고 하고 싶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하나하나 떠올려 보세요. 그것들을 떠올리면서 자신이 어떤 기분으로 하루를 보내고 싶은지 의도를 세웁니다. 평화, 기쁨, 행복, 활기, 유쾌함, 자유, 가벼움, 생기 등등 긍정적인 기분 중 어떤 것도 좋습니다. 저는 기쁨과 평화를 선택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자신에게 이렇게 다짐해 봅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기쁨과 평화 속에서 보내고 싶다. 이런 소망을 3번 반복하면서 내 마음속에 의도를 심어보세요.
오늘 내게 일어날 일들, 오늘 만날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면 기쁨과 평화가 유지될 수 있을지 상상해 보세요. 기쁘고 평화로운 나, 더불어 기뻐하는 사람들을 마치 눈앞에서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떠올려 봅니다. 잡념이 떠오를 수 있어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을지 회의가 생길 수 있어요. 이런저런 잡념이 떠오르면 강물처럼 흘러가는 의식의 강에 흘려보내세요. 나의 의도를 방해하는 생각을 강물에 띄워보냅니다. 내가 다짐했던 평화와 기쁨을 다시 떠올립니다. 평화롭고 기뻤던 순간을 기억해도 좋아요. 그때의 기분을 느껴보세요. 그 기분 속에 머물러 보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그 기분이 온몸에 퍼지게 해보세요. 우리 뇌는 실제보다는 상상에 더 잘 반응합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은 엄청난 힘을 갖고 있어요. 그 힘을 최대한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의 목표가 이미 달성되었다고 상상하시고 그때 자신이 어떤 기분일지 미리 가보세요. 상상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내 몸은 그 속에 깊이 잠겨 있습니다. 이미 그 기분을 충분히 즐기고 있어요. 거기에 집중하세요. 나는 기쁘고 평화롭다.
여기에서 벗어난 어떤 생각이라도 의식의 강물에 실어보내세요. 세포 하나하나가 이 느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느낌이 온몸에 깊숙이 스며듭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것과 함께 호흡하세요. 우리는 우리가 창조한 세계 속에 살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세계를 창조하시겠어요? 불행을 창조하시겠어요? 행복을 창조하시겠어요? 갈등을 창조하시겠어요? 평화를 창조하시겠어요? 그것을 당신 자신이 선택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눈을 뜨시고 눈앞에 있는 사물들, 형상들을 지그시 바라보세요. 어느 한 곳에 주의를 두지 말고 마음 챙김의 빛을 가능한 한 넓게 퍼뜨리고 시야를 가능하면 넓게 하면서 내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망막에 떨어지게 하세요. 무엇을 애써 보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눈을 뜨고 마음 챙김의 빛을 넓게 퍼뜨리세요. 이것이 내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다. 그 느낌 속에 잠시 머물러 보세요.
잘 되시나요? 잘 안 되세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우리 몸의 근육도 좀 튼튼하게 기르려면 처음에는 아프고 쑤시고 힘들지만 꾸준히 지속적으로 훈련하다 보면 튼튼해지는 것처럼 우리 마음챙김 근육도 매일 일정 시간 지속적으로 또 규칙적으로 훈련하다 보면 튼튼해지면서 더 깊고 넓어질 겁니다. 이렇게 훈련된 마음챙김은 여러분의 영혼을 살찌우고 키우는 소중한 양식이 될 겁니다. 그러면 오늘의 마음챙김 수련은 여기까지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만나요. 감사합니다.